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짬뽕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한긍정TV CP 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전국 5대 짬뽕으로 유명하고 군산 3대 짬뽕으로 유명한 군산 복성루에 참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복성루 짬뽕 10,000원. 정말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한 역대급으로 두툼한 면에 국물이 참 잘 배어 있습니다. 분량이 은근히 스며들어 있는 감칠맛 좋은 진한 국물이 꽤나 간간하고 기름지지만 거부감이 없이 자꾸 떠먹게 되는 묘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깊은 국물 맛은 제 입맛에 잘 맞았습니다. 돼지고기, 오징어, 새우, 홍합, 바지락, 배추, 당근, 대파, 부추, 깨 등으로 구성된 묵직한 짬뽕. 듬뿍 올라간 두툼한 돼지고기의 고소함과 부드러운 식감이 참으로 훌륭합니다. 진한 국물과의 합이 정말 일품입니다. 온도 좋은 홍합의 짭조름한 맛과 쫄깃함과 탱글한 면의 조합도 좋고 무엇보다 두툼이 썰린 돼지고기와 면의 조합은 그간 제가 만났던 짬뽕 중 단연 으뜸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간이 센 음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은 저이지만 간간한 복성루 짬뽕이 묘하게 입에 잘 맞았습니다. 역시 괜히 전국 5대 짬뽕이자 군산 3대 짬뽕이 아니겠지요. 군산 짬뽕 신화의 선봉주자 복성루 짬뽕 제 점수는요.
와탕카!
12년 전 처음 방문해서 군산 복성루 짬뽕을 맛보고 받았던 강렬했던 충격과 감동, 솔직히 예전만 못한 건 사실입니다. 그 사이 사장님도 바뀌시고 세월도 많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가 충분히 있다고 오랜만에 맛을 보니 알 수 있었습니다. 군산 복성루, 공주 동해원, 대구 진흥반점, 송탄 영빈루, 강원 교동반점, 전국 5대 짬뽕 이야기 편성해서 전국 5대 짬뽕에 관한 제 짧은 소견 방송으로 곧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무한긍정TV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제보를 받습니다. 맛있는 짬뽕 맛집 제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깨 조심하세요.